안녕하세요, 호화입니다. 오늘은 텃밭에 농사를 지으러 나왔어요. 옥수수 모종 해놓은 것을 먼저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옥수수 모종을 모두 다 심었습니다. 이제는 옥수수 씨앗을 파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옥수수 씨앗입니다. 여기 모종은 빨리 먹을 거고 이거는 조금 늦게 수확을 하려고 옥수수 씨를 심는 것입니다. 혹시 새가 쪼아 먹거나 죽을까봐 두 알씩 심었어요. 땅콩 씨를 심기 위해서 이렇게 밭두렁을 만들어 놨습니다. 땅콩은 소복히 올라오기 때문에 밭두렁을 꼭 만들어야 돼요. 돌멩이를 골라내고요. 흙을 부드럽게 해줍니다. 돌이 엄청 많아요. 흰 강남콩 씨앗도 뿌려볼 것입니다. 상추 씨앗도 뿌려보려고 구입을 했어요. 파종 시기가 사월, 오월, 유월 아무 때나 심어도 먹을 수 있나 봐요. 이것은 팝콘 옥수수입니다. 굉장히 작죠. 근데 이거는 완성된 크기인데요. 향기도 좋고 엄청 쫀득쫀득하고 맛있는데 늦옥수수입니다. 올해 옥수수는 다 심었습니다. 무럭무럭 잘 자라서 맛있게 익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호호할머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찍어요?
지금 찍고 있는 것 같은데?
아니, 아닌데요?
다시. 음.